안녕하세요. 장지란입니다. 저희 집 안방 쪽 베란다에 꽃들이 이렇게 지난번에도 영상에 한번 올렸지만 너무 예뻐서 한번 또 찍어봅니다. 카랑코에, 보라사리는 이제 많이 졌네요. 지난번 영상에 때보다 많이 졌습니다. 그래도 요 보라색이 청보라가 얼마나 예쁜지. <laughs> 예쁘죠? 콜레우스 위자드로즈입니다. 장미 앵초, 핑크빛이 조금 탈색은 되었는데 그래도 예쁘네요. 장미 앵초 삼총사. <laughs> 해바라기 좀 보세요. <laughs> 얘를 제가 지난 11월에 씨앗을 심었거든요. 아우, 뭐 겨울이라서 빨리 자라겠나 싶어서 일찍 심었더니 벌써 꽃이 다 폈어요. <laughs> 제가 너무 일찍 심었나요? 근데 얘는 조금 특이한 해바라기, 일반 해바라기보다는 꽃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끝이 뾰족뾰족하네요. 너무 활짝 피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 봅니다. 얘들도 지금 두벌꽃이거든요. 두벌꽃이 아주 화려하게 예쁘게 폈어요. 시클라멘의 예쁜 모습들입니다. 얘도 앵초.
아우, 앵초 종류가 아주 많아요. 얘도 너무 예쁩니다. 오브코니카 앵초라든가, 예, 그런 이름을 가진 앵초입니다. 아, 꽃이 사방으로 돌아가면서 예쁘게 피어주네요. 예쁜 모습의 오브코니카 앵초. 지금 꽃대도 계속 올라오고 있답니다. 기업 캄파눌라입니다. 제가 물을 좀 말렸더니 얘들이 처졌어요. 근데 얘도 물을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막 깜빡하고 조금 소홀했더니 처진 아이를 물을 듬뿍 주어서 이렇게 회생을 시켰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되겠어요. <laughs> 아우, 청보라빛 얘도 너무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청보라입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기업 캄파눌라의 예쁜 모습입니다. 장미 같아요, 얘들도. 마라고데스라고도 하고 마라고이데스라고도 하는 앵초입니다. 이 앵초는 또 한들한들한 그런 아주 청초한 느낌을 줘서 또 좋아요. 저마다 다 특징이 있어서 앵초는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laughs> 그런 꽃인 것 같아요. 아우, 예쁩니다. 마라고이데스. 리갈 캔디 바이올렛입니다. 중간에 변이가 나타났네요. 색감이 특이하게 이렇게 흰 점박이가 들어갔어요. 와우, 신기하죠? 화려합니다. 바이올렛 색깔이 이렇게 화려하네요. 지금 햇빛에 반사가 되어서 조금 붉어 보이는데 실제는 약간 검붉은색, 멋진 색감입니다. 얘도 리갈 캔디 핑크 드레스입니다. 어우, 핑크빛 좀 보세요. 정말 예뻐요. 화려하네요.
청화지손입니다. 꽃 좀 보세요. 너무 귀여워요. 예쁩니다. 이렇게 가냘픈 가지에 이렇게 사랑스러운 꽃들이 매달려 있어요. 예쁜 청화지손입니다.